네.
왜 고등 강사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땐 이 정도가 다 필요할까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일부 있다.
음, 네네네. 네. 음, 네, 많죠. 네네, 맞습니다.
음,
제일 안 좋은 건 뭐냐면, 그렇게 해서 다른 것도 다 같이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평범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한 과목에 그런 식으로 너무 과하게 많이 몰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고, 당연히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근데 그게 당장은 티가 나지 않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서 티가 많이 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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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녕하세요.
네.
대치동 캐슬입니다. <laughs> 어색하시죠?
네.
오늘은요, 제 옆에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분당 강쌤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물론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분당한쌤입니다. 저는 분당과 대치동에서 한 이십여 년 동안 학생들을 지도한 그 강사자 원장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까 전에 얘기를 들었더니 강사 선생님이 매우 많은 잘 되고 있는 학원의 원장님이십니다.
네.
실은 분당 강사님께서 서울대 한 트럭 보낸 고등쌤의 조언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로 이제 인기를 많이 얻으셨잖아요.
음, 음.
어떤 이유로 유튜브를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일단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가장 큰 계기는 어, 좀 안타까움이 처음에 좀 있었던 것 같고, 네, 안타까움이라는 건 뭐냐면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와서 만나게 되면은 이미 시기가 너무 지나버, 예, 지나버려서 좀 일찍 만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계속 많이 했는데, 그러던 또 와중에 아이들 일 대일로 만나는 아이들은 좀 한계가 있잖아요.
네. 음. 늦죠. 음.
그래서 좀 일찍이라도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이런 내용을 좀 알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일단 제가 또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게 되게 좋겠더라고요.
그죠.
저희 동네나 저희 지역에서는 저를 알고 있지만 전국적으로는 저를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은데, 가급적이면 많은 영향력을 좀 미칠 수 있도록 제가 좀, 좀 더 많이 성장을 해서, 어, 좀 제대로 된 정보를 잘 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게 되었어요.
음, 음. 음. 음.
네.
어, 그러면 정말 순수한 의미로 그 학생에게 영향력을, 뭐 저도 비슷한데 저는 학부모님에게 똑같은 말씀 드리는 게 계속 반복되다가 예, 영상을 찍으면 요거 보세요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고요.
어, 어, 그것도 맞아요. 저도 맞아요. 예, 예. 네. 어, 예.
아, 그러면 현재 남편과 그리고 오빠와 함께 수능국어랑 대입논술, 대입수학 이렇게 세 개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주로 다 고등학생 아니세요?
네네, 전부 다 고등학생들이죠. 네.
음, 그러면 실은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수학과 국어를 가르치고 계시는데 주로 내용은 초등맘들에게 하는 말들이 있잖아요.
네네. 음. 네네네네.
그러면 초등 시기가 왜 중요해요?
아마 잘 아시겠지만, 네, <laughs> 초등이 가장 많은 기회, 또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가장 빠른 학년이어서 사실 초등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하고, 고등에 올라가면은 이미 좀 시기가 노력을 안 해서도 아닌데 방향이 잘못돼서 좀 시기가 조금 지난 친구들도 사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좀 한시라도 빨리 좀 전달을 드렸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초등도 콘텐츠도 많이 찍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음, 음.
네, 네.
음, 그러면 그런 관점에서 요걸 알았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어떤 게 있어요?
네. 음, 일단은 먼저 입시에 대한 그 정보 같은 경우도 초등 같은 경우는 막연하게 막 책을 그냥 막연하게 많이 읽어야 된다.
음, 음,
그 다음에 막연하게 그냥 특목고를 가야 된다.
음,
아니면은 막연하게 수학은 어려운 선행과 심화를 해야 된다.
음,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그냥 막연하게 다 알고 계시는 게 너무 많고, 그리고 이 아이는 아무리 봐도 이과를 가면 안 되는 아이인데 막연하게 이과를 가면은 무조건 좋다고 하니까 이과를 간다.
음. 그쵸. 음,
이런 경우를 좀 너무 많이 고등 이미 선택을 다 한 이후에 와서 만나게 되면 이 선택부터가 좀 달라졌으면 되게 좀 많이 달라졌으면 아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좀 미리 알게 되시면 많이 바뀔 수 있는 부분이죠. 네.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을 할 때 말씀하신 대로 이게 굉장히 좀 포괄적인데 하나씩 그 잘라서 얘기를 드리면 입시 제도에서 초등맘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게 뭐예요?
네. 음. 좀 싫어하시는 말씀들이지만 그냥 대학을 잘 가려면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공부 빼고 사실 다 하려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뭐 뭔가 책을 많이 읽힌다든지 아니면 다른 비교과 활동을 막 시키려고 한다든지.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대입에서의 본질은 어쨌든 주요 과목 공부를 제대로 잘 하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고, 그러려 그러면은 정말 학습적으로 접근을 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국어 같은 경우도 공부로 접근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뭐 책을 많이 읽거나 글을 많이 쓰거나 뭐 이렇게 해서 접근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주요 과목에 대한 공부를 제대로 잘 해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
음, 음, 음.
이게 기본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셨을 땐 생각보다 그냥 공부를 하면 되는데 공부를 위한 준비를 위한 준비를 위한 과외 활동들이 많다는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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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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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네.
아, 그래서 올라가서 보면 이런 것들은 다 쓰지 않고 정작 쓰는 건 잘 되어 있지 않고, 아, 그런 것들이 있다.
네, 네. 네, <laughs> 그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국어에서는 어떤 것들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책 읽기는 당연히 막연하기가 그렇지만 독서나 사고 논술이나 이런 토론 대회 같은 거는 초등 때 많이 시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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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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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뭐는 조금 덜 필요하다, 혹은 뭐는 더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있나요?
음. 그러니까 대입 국어를 위해서 초등에서 해야 될 거를 물어보면 사실 되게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초등국어는 <laughs> 초등 때는 그냥 국어는 어휘를 열심히 잘해두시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고 다른 어떤 활동들보다도.
뭔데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휘에 대한 이해가 있는 게 되게 중요하고 어휘에 대한 공부를 좀 많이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왜 그러냐면 단어, 문장, 글 이 순서로 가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단어에도 뜻이 나눠져 있잖아요. 그게 문맥적 의미가 있고 사전적 의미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책만 많이 읽은 아이들 특징이 사전적 의미로 이해를 해야 되는 되게 많은 부분을 그냥 문맥적 의미로 그냥 대충 이해하고 넘어가는 게 되게 많아요.
음, 음, 그럴 수 있죠. 음,
네, 근데 그게 아예 습관이 돼버리면은 어, 특히 또 좀 빠르게 읽기나 이런 거에 되게 익숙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그 아예 습관이 돼서 나중에 이제 고등이 됐을 때 교정이 상당히 힘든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초등 때 꼭 해야 되는 거는 저는 사실 육 년 내내 어휘 공부만 제대로 해도 참 좋겠다.
음. 음.
그 어휘라는 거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주요 과목 국영수 사과에 나오는 그 모든 교과서에 있는 어휘들은 모르는 게 없이만 돼도 사실은 굉장히 훌륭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맞춰서 열심히 공부하는 게 고등 국어 공부에는 가장 큰 도움이 되고, 그게 끝나고 나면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는 학습적으로 사실 접근하는 게 맞죠.
음. 음.
그러니까 국어도 사실 책 많이 읽고 이런 거는 두 번째 문제고, 그냥 교과서에 있는 내용부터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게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데.
국어 교과서 기준으로.
네네네.
네.
근데 이제 국어도 이제 뭐 많이들 다 아시지만 학교에서 사실 시험 범위를 열심히 해도 중학교 때는 이제 등급이 그 절대 등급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내가 네네 자- 예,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고등 가서 되게 많이 놀라게 되죠.
그쵸. 잘 맞죠. 상대적으로.
근데 왜냐면은 중학교 때는 사실 시험도 절대기도 한데 근데 선생님들이 정말 어렵고 꼭 해야 되는 거를 설명 안 해주시거나 시험 범위에 포함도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들도 있죠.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대단원이 뭐 한 여섯 단원 정도 있다고 하면은 그 중에서 학교에서 배운 거는 한 네 단원밖에 안 된 거죠.
음.
근데 원래 그 두 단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그냥 구멍이 뚫린 채로 다음 학기 넘어갔지만 아이들은 모르죠.
음. 음, 음, 음.
이거 시험도 안 받고, 근데 내가 구멍 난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렇게 삼 년을 보내고 고등을 올라가면 당연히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음. 시험에 안 봤으니까요. 음. 음.
그래서 초등은 어휘, 그 다음에 중학교에부터는 그냥 국어에 대한 교과서 공부를 학교에서 나가든 안 나가든 상관없이 열심히 공부하는 거.
음. 아, 교과서에 있는 삼 년치를 그 시험 보든 안 보든 다 독파하는 게 중요하다.
네네네네. 네네. 그게 제일 중요하죠. 네. 예, 그것만 되면 사실 수능은 되게 쉽게 할 수 있고, 나머지는 그냥 선택의 문제다.
아, 말씀해주신 요거 이외에 다른 것들은 상대적으로 선택의 문제다.
예. 네. 네네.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고, 네. 그리고 뭐 해서 도움이 안 되지 않겠지만, 직결되는 도움은 사실은 이것이 훨씬 더 직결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근데 저는 실은 국어로 들어가면 솔직히 제가 잘 모르긴 해요.
네.
수학, 수, 저는 수학을 가르치니까 잘 모르지만 실은 대치동에 있는 유명한 곳들에서는 생각보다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배우는 국어의 양이 굉장히 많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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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쵸, 그쵸. 네네네.
그러면 대개는 그런 중학교 때 그런 학원들에서 하는 활동들이 어떤 것들을 배워? 그러니까 교과서만 배우면 이게 시간이 남지 않아요?
사실 그래서 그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는데 <laughs> 예.
아, 그런 느낌이구나.
예, 그러니까 예, 조금 안타까운 거예요.
그렇죠.
정말 많이 해오고 중학교 때 이제 또 유명한 또 이런 여러 가지 교육 받았다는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음.
그럼 제가 이렇게 보면은 내용이 막 이만큼이고 뭐 엄청난 것들을 했는데, 근데 뭐 어머님들이 고등학교 올라와서 가장 많은 물음표는 그거죠.
네. 음.
이렇게 어마어마한 걸 했는데 수능 성적이 왜 국어가 안 나오는 겁니까?가 되는 거죠.
음.
근데 사실은 그 활동들이 이제 수능 국어랑 직결될 수도 있지만 아닌 <laughs> 부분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되게 공감했던 게 제가 예전에 공부 캠프 같은 데 강사로 참여한 적이 있어요.
<laughs> 네, 네.
막 중앙일보나 조선일보나 막 이런 데들이 일주일간 대학교 빌려놓고 애들을 막 이 주 동안 공부 캠프 막 이런 거 되게 유행했는데 자료를 엄청 많이 줘요.
네, 네, 네. 네. 음. 네.
왜냐면 되게 비싸거든요.
나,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근데 제가 선생님이었지만 어, 이거 중에 몇 개나 전달이 될까라는 의구심이 가졌던 부분들이 있는데 뭐 똑같지는 않겠지만 왜 고등 강사 선생님 입장에서 봤을 땐 이 정도가 다 필요할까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일부 있다.
그죠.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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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많죠. 네네. 맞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수학은 기준이 너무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저는 국어랑 영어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하는 게 예를 들면 어느 정도 선행이 안 되어 있으면 예를 들면 특목고 준비반이나 이런 데 아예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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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네.
그게 저는 좋다 싫다를 떠나서 현실이 이거 안 배웠으니까 못 들어와요 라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기준을 맞추다 보니까 더 빨라지는 경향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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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은 국어나 영어는 그런 부분이 좀 상대적으로 덜 하나요?
어, 네네, 네네.
그러겠죠? 이게 생각해보면 모국어라서
네네. 그러니까 수학만큼 기준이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예. 수학이 좀 유난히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수학은 그 과정을 안 배우면 그 다음 과정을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기준이 높은데 생각해보면 국어는 그 정도 기준이 높다 낮다를 판단하기가 좀 어렵긴 하겠네요.
네네네. 음. 네네네. 음. 네네네. 그, 그렇게까지는 아니죠. 네, 그건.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실은 중학교 때 예상했던 것만큼 그렇게 힘을 많이 쏟지는 않아도 될 수도 있다.
네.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말이라는 사실 장점도 물론 있고, 그다음에 사실 국어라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글을 읽고 쓰고 하는 모든 활동들이 사실 다 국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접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어, 그런 점 면에서는 또 장점도 있죠. 네네.
음.
수학 같은 경우도 자- 각 잡고 자리 잡고 앉아갖고 네, 네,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맞아요.
네네네.
이번에 스카이버스라는 책을 쓰셨는데 그 톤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건, 아, 고등과제 가르쳤더니 초중중에서 이런 거는 진짜 중요하고 이런 건 좀 덜 중요하던데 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으셨군요.
네네네. 네. 음. 네네네. 네네네. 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너무 어- 엄한데 힘 빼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이죠.
아,
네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책에서도 나왔지만 영어가 조금 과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신 것도 비슷한 맥락이신 거죠.
네. 네. <laughs> 음, 음, 네네. 그죠, 네. 네.
생각해보면 영어는 절대 등급을 받아야 되는 거고 굉장히 저는 수능 포커스를 하면, 그쵸, 어렸을 때 배웠던 것들을 생각하면 학습량이 엄청 높긴 해서 대개는 초저 때 영어를 하고 그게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수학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국어로 넘어가고 뭐 이렇게 가는데 여기에 있는 부분들이 좀 과한 부분이 있다.
음, 음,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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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맞아요. 네네. 그 무엇을 위한 영어 공부인가? <laughs> 라는 생각을 이제 아마 영어에 대해서 어머님들도 또 개인적으로 좀 내우쳐 있으시다 보니까는 그게 또 많이 아이들한테 반영이 되고 이렇게 되시는 면도 있는 것도 이해가 가는데, 근데 목적이 좀 사실 분명해야 되고, 그 다음에 제가 다른 뭐 책이나 다른 곳에서도 여러 번 말했지만 언어라는 건 사실 그게 국어가 됐든 영어가 됐든 다른 어떤 과목이 됐든 다 도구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도구라고 생각을 하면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이나 가치관을 얼마나 잘 표현할 수 있을지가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이면 그냥 그 정도 측면에 맞춰서 이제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요즘에는 진짜 언어로 많이 자유로운 시대가 왔다는 걸 전 너무 많이 느끼거든요.
트라우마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너무 번역기도 발달돼 있고, 네, 네네.
파파고 저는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참 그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까지 영어를 시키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음,
만약에 우리 아이가 글로벌 리더가 되는 게 원하는 거다. 그러면은 좋은 가치관과 좋은 생각을 심어줘야지 도구에 그렇게 많은 투자는 조금 약간 과하다는 생각이 있고, 만약에 이제 우리 아이가 대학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 정말 과하고 <laughs> 그래서 그거에 대한 목적이 조금은 분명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네.
어, 음, 저는 되게 공감합니다.
네네. 네.
뭐 하다못해 예를 들면 유튜브 유튜버라고 해도 장비 순으로 조회수가 <laughs> 나오거나 잘 되는 게 아닌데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네. 네네네. 네네. 네, 예, 예.
이게 실은 컨텐츠랑 컨셉과 방향이 더 중요한 건데 그것을 딜리버리하기 위한 언어에 조금 많은 에너지를 쓰는 거 아닌가?
네네네. 네, 네. 네, 많은 에너지를 쓰고, 그거가 제일 안 좋은 건 뭐냐면, 그렇게 해서 다른 것도 다 같이 잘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냥 평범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한 과목에 그런 식으로 너무 과하게 많이 몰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구멍이 생길 수밖에 없고, 당연히 놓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근데 그게 당장은 티가 나지 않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서 티가 많이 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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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놓쳐버리는 것들을 더 염려를 하는 거죠.